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민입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이 뭐였죠? 그렇습니다. 힌트와 관련이 있었죠. 힌트를 주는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들. 예, 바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공부를 했었는데요. 어, 첫 번째 문장이 좀 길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 이외에는 좀 쉬웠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했는지 다시 한번 복습을 할 겁니다. 자, 큰 소리로 따라 읽을 준비 되었습니까? 같이 한번 복습을 하겠습니다. 네, 제일 처음에 했던 문장에서는요. 어, 저를 보세요. 그러면 제가 뭔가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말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길었습니다. 자, 일단은 좀 저를 보세요. 저를 주목해 주세요. 라는 의미로 watch를 쓴다는 것. 요것도 중요합니다. 자, 문장 따라 읽기입니다. Watch me and I'll show you something. Watch me and I'll show you something. 네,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라는 뜻이었죠. Example 들어간다는 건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I'll give you an example. I'll give you an example. 세 번째 표현에서는요. 추측, 예, guess가 다시 나왔었는데요. 자, 너의 추측은 무엇이니? 어떻게 추측을 했는지, 추측한 그 답은 무엇인지 요걸 묻는 거였습니다. What is your guess? What is your guess? 네. 그 다음에는요. 완전히 맞히지 못했는데 거의 맞았어요. Almost right. Almost right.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서 바로 그겁니다. 그래요. 그게 정답이에요. 이런 의미로 할 수 있는 말이었죠. That's it. That's it. 네, 이렇게 다섯 개의 표현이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였습니다. 자, 힌트 주기, 힌트와 관련돼 가지고 나왔던 표현들이고요. 자, 오늘은 어떤 게 준비되어 있을까요? 같이 볼까요? 오늘 공부의 제목은 발음 공부입니다. 발음. 바로 pronunciation이라고 하죠. 자, 발음을 잘하면은 영어가 더 즐거워진다는 얘기를 제가 오래전에 한 적도 있는데 쭉 같이 공부해온 친구들이 하면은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새롭게 공부하는 친구들도 잊지 마세요. 본인의 발음을 고치게 되면은 왠지 모르게 더 영어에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즐겁게 공부하는 그런 어떤 습성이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그거는 이제 별개의 얘기고 발음 공부와 관련돼 가지고 나올 수 있는 표현들, 이 표현들 또 다섯 가지를 알아볼 겁니다. 자, 어떤 것이 준비되어 있는지 두 번씩 읽어드립니다.
제일 처음에 나온 것은요. 먼저 들어보세요. What do you call it in English? What do you call it in English? 자, 두 번째는요. It's hard to pronounce. It's hard to pronounce. 세 번째, Listen to my pronunciation. Listen to my pronunciation. 네 번째, Your pronunciation is very good. Your pronunciation is very good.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요. You can do better next time. You can do better next time. 네, 이렇게 다섯 개의 표현이었습니다. Pronunciation, 발음이라는 말이 나왔었는데 pronounce, 발음하다라는 뜻도 있었거든요. 자, 이거는 뭐 이제 연관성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기억하기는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음에 대한 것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제일 첫 번째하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는 pronunciation이라든가 pronounce가 안 나왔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자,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에서는 in English 이런 말이 들어가 있는데 in English 하게 되면 영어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hat do you call it in English? 그러면은 영어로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라는 뜻이에요. 자, 같이 한번 읽기 하죠. What do you call it in English? What do you call it in English? 잘했습니다. 그 다음 부분에 It's hard to pronounce. 자, 이 말은 어, 어떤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 발음하기 어려워요. 이런 말이 되겠죠. It's hard to 라는 말인데 예, 미국식으로 발음하게 될 때 It's hard to 연결이 된다는 것도 하나 신경 써주고요. 그 다음에 pronounce, 발음하다라는 이 단어를 넣으니까 발음하기가 hard, 힘들다는 뜻이 됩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It's hard to pronounce. It's hard to pronounce. 좋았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너무 발음하기 힘들면은 선생님들이 발음을 한번 해 주시겠죠? 자, 제가 하는 발음을 잘 들어봐요. 이런 말로. Listen to my pronunciation.
Listen to my pronunciation. 네, 잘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선생님들도 여러분들한테 칭찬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선생님을 칭찬할 수도 있어요. 바로 발음이 참 좋네요 하면서요. 예, 바로 그겁니다. Your pronunciation is very good. Your pronunciation is very good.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거에서는 보통 어, 격려를 할 때 쓰게 되는 말인데 뭐 열심히 했는데 발음이 뭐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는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 어, 특히 선생님들 입장에서 어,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격려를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런 경우도 알아두면은 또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표현 You can do better next time. You can do better next time. 자, 이렇게 다섯 개의 표현을 알아봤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좀 쉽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도 많았죠. 왜냐하면 pronunciation이나 pronounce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들리는 단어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익히기가 쉬울 것 같아요. 한꺼번에 모여 있으니까. 자, 그렇지만 역시 잘 했는지, 나는 잘 따라 읽을 수 있는지 우리 같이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복습하는 내용 제일 첫 번째 부분은요. 영어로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라는 말이죠. 영어로 in English. 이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What do you call it in English? What do you call it in English? 네, 잘해주셨어요. 두 번째요. 오, 이거 발음하기 힘드네요. 어렵네요. It's hard to pronounce. It's hard to pronounce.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발음을 잘 들어보라는 의미로 하는 말이죠. 제 발음을 들어보세요 라는 뜻이었습니다. Listen to my pronunciation. Listen to my pronunciation. 자, 그리고 네 번째에서는요. 발음이 좋다는 칭찬이었죠. Your pronunciation is very good. Your pronunciation is very good. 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있는 것은 다음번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라는 말이었어요. You can do better next time. You can do better next time.
네, 이렇게 다섯 개의 표현이었어요. 자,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하면은요, 정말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You can do better next time. 다음번에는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준다는 조건 하에서 잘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안 하고 잘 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자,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해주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 바이바이.